근데 심장 반쪽 되면 죽지 않나?
모르겠어.
죽지.
반띵하자.
아, 뭘 반띵을 해. <laughs> 아니, 줄 거면 다 주고.
아니, 다 준다는데 자기가 싫다는데 그러면 반띵이라도 해야지.
<laughs> 아, 아니, 그냥 내가 그냥 죽고 자기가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이 평소에 내가 너무 힘들었으니까 이제 자기가 그걸 맡아서 해주는 거지.
그럼 나도 의미가 없잖아.
뭐가 의미가 없는데.
자기 없이 살아. 그러니까 그냥 줄 거면 그냥 같이 죽자.
그래, 나도 똑같지. <laughs>
<laughs> 살 거면 같이 살고.
아니.
어때? Good?
아니, 살 사람은 살아야지. 이것이 바로 약간 홍인?
응? 김윤세가 신축이랑 여기 새로 짓나 봐.
맞아. 그래서 우리 집 사주세요.
안 돼. 안 돼.
<laughs> 너무 단호한 거 아니야?
안 돼.
아니, 뭔 자기야 듣지도 않고 그렇게 안 된다고 하면은
안 돼. 안 돼.
눈썹이 회색이야.
눈썹에도 선크림 발라서 그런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그렇지.
안 돼.
<laughs> 그러면은 2040년? 벚꽃이 다 폈어.
이제 끝날 때 아니야?
아, 자기야.
어?
티 발언 금지야.
T한테 T 발언을 하지 말라고 하면은
아니, 내가 방금 꽃이 예쁘다고 <laughs> 했잖아.
자기가 더
진짜 피해가네, 요리조리.
요리조리?
저 오토바이 타는 사람 모자 너무 귀여운데? 아니야? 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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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랑. 자기 나랑 상체가 똑같네?
이거
상체가 더 큰 거 같은데?
자기가 더 커. 자기 어깨 깡패잖아.
20년 동안 어깨 운동을 한 보람이 있군.
저
이야 이야 코꾸마 코꾸마. 어? 아, 느낌이 이상했어. 묵지 묵지. 자기가 해야지.
아, 뭐,
응, 좋네.
응, 응.
<laughs> 뿌듯해하는 거 킹 받죠? <laughs> 아, 아프다고.
아프지 말자.
그래서 서울에 집 어떻게 사는데?
콩팥 2개, 눈 2개, 심장 하나.
뭐? <laughs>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오늘 내 심기를 건들지 말아라.
난 아무것도 안 해, 자기야.
아, 갑자기 너무 어지럽고 토할 것 같아.
머리가 띵.
머리가 띵. 나 오늘 예민하거든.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해줄까?
아, 점심 먹고 들어갈까?
그게 낫지 않겠어?
그치. 두유가 좀 배가 고프지 않을까? 무서워, 무서워. 병원 무서워요.
어디로 가고?
정상. 야, 누른다.
응.
눌렸는데.
알고 있었어. 뜯지 마. 뜯지 마세요.
네.
응.
예의상 20분이라고 했거든?
자기야, 의사 앞에서 솔직해져.
어제 더 현대 갔는데 아톰 팝업? 이런 거 하는 거야.
바보?
어, 팝업인데 아톰을 컨셉으로 해서 하더라고.
응. 응.
근데 거기 있는 그 장식장 중에 이렇게 그냥 테이블이었어. 근데 작은 탁자인데 이렇게 볼륨 이렇게 볼록볼록 되어 있는 귀여운 거에 위에 그 계란 모양 조명이 있었어. 이름도 너무 귀여워. Sunny Side Up이래. 왜 이게 불 켜면 노른자에 불이 들어와 이렇게 정정정 밝아져.
응. 응.
너무 귀여워서 사고 싶어서 했거든.
얼마? 앞에 잡았어. 카메라 여기 이렇게 찍히.
그럼 내가 안 지키잖아.
어차피 잘 안 나오잖아.
왜?
카레를 이쪽에 놓고
왜? 응.
자기 나베 놔두고 나 여기 놔두고 나눠 먹으면 돼.
응. 그래.
양자.
이야, 맛있겠다. 김치나베. 김치나베였나?
어. 김치나베 치즈 추가.
김치나베 치즈 추가.
치즈가 무슨 치즈지?
모짜렐라.
엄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어. 근데 식감이 진짜. 어, 약간 좀
칼국수.
아,
콩 맵잖아.
아, 맞다.
왜? 와, 시켰어.
편의점 가야 돼.
왜 뭐 사야 돼? 담배?
야.
나 혼자 5층까지 못 올라갈 것 같아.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래.
자기의 그 어이없다는 그 표정. 계단 5층까지 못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체력 부족.
<laughs> 아, 자기야.
어?
쳐다도 안 보고 체력 부족.
체력 부족.
그렇게 말하면은 무슨 심보야?
와, 여기 흰 차밖에 없다.
우리 집도 흰색이야. 여기 흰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사는 집인가 봐.
진짜 흰색밖에 없는데?
아, 맞네. <laughs> 어, 진짜 나 흰색밖에 없네. 아, 이 각도가 참 이쁜데.
좋네.
그치?
응.
어때?
다 이뻐.
자기야.
어?
어때? 이랬는데. 이렇게 해서 예뻐. 이렇게 하면 <laughs> 가자.
이뻐.
더워 보인다, 둘.
아니야?
그래서 얘가 엄청 그 산책하면 꼬질꼬질해진 이유가 있어. 그 바닥과 벽을 다 쓸고 다녀서 그래. 박도유. 도유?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이거
물이 없나 보다.
얘는 항상 나와 있어요, 반지가.
네.
메롱 해가지고.
네.
<laughs> 메롱 하고 나와 있네.
아, 저기요? 아니, 지가 한 번씩 그거 하면 하고 들어갔죠.
안 가네. 아니, 뛰놀기 싫은가 봐, 더워서.
얘는 중성화 안 해가지고.
아, 중성화를 안 했어요?
응. 그래가지고 처음에 내놓더라고. 몇 번, 한 세 번인가 혼냈어. 때렸더니 그러고서는 안 내놨어. 그냥 싸우려고 그래.
지금 지금 풀어놔도 되잖아.
또 떨어져서 너무 예뻐. 아, 벚꽃 다 떨어졌네? 아, 장난? 와, 벚꽃놀이.
와, 바꿔나래.
<laughs> 집 뒤.
될것 같은데.
씻길 거야.
정말?
그럼.
네.
<laughs> 제가 저기요, 조심히 가.
갈게 자기야.
잘 가.
여행 잘 갔다 오고.
알았어. 조심히 가.
올 때 선물.
당연하지. 갔다 와. 잘 가. 두 자릿수 축하해. 에.